성순아. 응? 고맙다. 우리 수연이 찾게 해줘서. 은혜 갚을게 내가.
짐작이라도 해봐, 장득천 형사. 도와달라고 했잖아. 들어줬어야지. 믿어줬어야지.
저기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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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좀 도와주세요.
경찰 아저씨!
응?
저희 좀 도와주세요.
꼬마야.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에요?
죄송하지만 저희 좀 서울까지만 좀 데려다 주세요. 아니, 이 근방만. 아니, 다만 여기만 좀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.
아, 무슨 일인지 말씀을 해주세요. 예.
그게 저희가 지금 좀 쫓기고 있어서요.
예? 누구한테 쫓겨요?
자세한 건 천천히 말씀드릴게요. 제발 얼마만큼만이라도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.
아, 그래도 이게 무슨 일인지 말씀해 주셔야지 제가 무슨 <laughs> 도와드리겠네.
아저씨, 제발요.
그래. 예, 일단 뭐, 그럼 뭐, 예, 가시죠. 가자. 가시죠. 예. 가자.
잠시만요.
무슨 일이세요?
<laughs> 고생 많습니다.
검사님이 이게 어쩐 일로?
잠깐 얘기 좀 하시죠.
예. 좀만 기다려. 예, 잠깐만요. 예, 무슨 일이신데?
저 두 사람 제가 담당했던 사건 피해자들입니다. 근데 충격이 컸는지 아직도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다는 망상에 빠져 있어요. 상황이 이렇다 보니 좋은 시설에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후송 중에 그만 도망을 쳐서 일이 좀 꼬이고 말았습니다. 뭐 그래도 이렇게 찾게 됐으니 다행이죠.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뭐 제가 도움 드린 일은 별로 없는데.
잠깐만요. 아니에요. 이 사람 뭐라고 했는지 몰라도 다 거짓말이에요.
진정하세요. 괜찮습니다. 이젠 안전합니다. 고마야, 아저씨랑 같이 가자. 응?
아저씨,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? 경찰 아저씨, 진짜 이 사람들 몰라요.
아니에요.
모르는 사람이에요.
이제 안전하다니까.
진짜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.
응?
제발 도와주세요.
야, 장득천!
아저씨!
뭐 하는 거야? 또 출동해야 되는데.
아저씨!
빨리 들어와.
아저씨!
예.
아저씨!
예. 아, 빨리 들어오라고. 예.